몇 년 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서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모님이 목사님에게 여보, 여보, 집에 자꾸 5만 원짜리가 돈이 없어진대요. 그래서 혹시 나 모르게 가져갔으면 내가 용돈을 적게 줘서 미안한데 진짜 5만 원짜리가 계속 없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된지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나 돈 가져간 거 없어. 아니, 솔직히 이야기하라고. 우리 집에 돈 가져갈 사람이 누가 있냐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고양이가 5만 원짜리를 물고 자기 이제 있는 그 고양이 집으로 계속 갖다 놓는 거예요. 고양이도 돈의 냄새를 알아가 1,000원짜리 10,000원짜리는 안 물고 가요. 꼭 비싼 5만 원짜리만 딱 냄새를 맡고 가져갔다고. 그래서 얼마나 웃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인간 세상에는 사실 이 고달픈 삶을 사는데 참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는 이 물질 문제는 평생 동안 따라가는 것이고 해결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극복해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죠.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냈다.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은 당시에 가장 경건하다고 알려져 있는 사람 중에서 이 사람들이 이제 늘 구분되어서 사람이 많은 곳에 가서 기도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 드리고 어쨌든 가장 신앙적으로 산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사람, 신앙 지도자에 해당하는 바리새인, 구별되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세상 사람하고 구별된 사람 이런 뜻이에요. 바리새인. 헤롯 땅, 이 당시에는 이제 열심히 나라를 지키는, 오늘 이야기하면 뭐라 할까요? 옛날에 우리나라 독립군 뭐 이런 것에 해당하는 굉장히 열심 당원들, 이런 당원과 헤롯 당 이런 당들은 이제 정치 중에서 세상 중에서도 정치와 권모술수가 대단한 자들이 헤롯 당이에요. 구분하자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헤롯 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예수님한테 와서 선생님이요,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 참되시고 아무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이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립 서비스가 대단한 사람들. 말로만 사람 붕 띄워줘 놓고 뒤에 가가지고 탁 쳐놓고. 이거 립 서비스 하는 거예요.
자기는 하나도 움직이지 않고 말로만, 우리 요즘 이야기 하잖아요. 말로만 그러잖아요. 왜 표정들이 그래요? 말로만 한다 이거요. 실제 행동은 하나도 안 하고 숨어있는 의도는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요들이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 당신은 참 우리가 듣기로 참되고 사람을 외모로 구별하지 않는다는 것은 신분을 뛰어넘어서 모든 사람들하고 잘 이제 관계를 하는 그런 분인 줄 우리가 아는데, 질문 하나를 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습니까? 1번 질문이 뭐냐면, 세금 바치는 것이 맞아요? 안 바치는 것이 맞아요? 1번 질문이에요. 두 번째 뭐라 하느냐면은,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1번 질문. 두 번째는 실제로 세금 내야 돼요? 안 내야 돼요? 바치느냐 안 바치느냐는 걸 하는, 그것은 하나의 뭐라 할까요? 질문 사항 중에서 좀 굉장히 추상적이잖아요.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이거 무슨 말이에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친다는 것은 조금 더 강화돼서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요? 안 해도 되는 거요? 이 질문에는 굉장한 두 가지의 함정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를 왜 나를 시험하냐 그러시잖아요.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한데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있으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중요한 시험이거든요. 왜냐? 세금을 바치는 것이 맞습니까? 아까 옳습니까? 안 옳습니까? 그 정책이 로마가 당시에 세계를 지배할 때에 두 가지를 붙들고 있었어요. 하나는 세금 받아가는 거. 돈 아니에요. 경제적으로 수탈하는 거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뭘 지금 로마가 속국을 만들어 놓고 하고 있느냐 하면은, 하나는 세금, 경제 문제로 착취하고 있고, 또 하나는 안보 문제, 군사, 전쟁하면은 동원하는 거예요. 이게 식민지 정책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경제 수탈과 하나는요 군사로 뽑아가는 거예요. 우리 일제시대도 똑같다고. 예? 똑같다고요. 사도광산 옷에 뭐 나오고 있고 뭐, 예? 옛날에 일본 남양군도 징용 이런 거 똑같다니까요. 얘는 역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맞다 틀렸다 그거는 견해를 이야기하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바쳐야 됩니까? 안 바쳐야 됩니까? 안 해도 돼 이러면은 로마의 황제의 명을 거역하는 거예요. 처단하는 거예요. 죽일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생긴다.
황제에게 세금 내지 말라 했으니까. 만일 황제에게 세금을 내라 하면 어떻게 돼요? 저거 똑같은 속물이야. 저렇게 말은 저렇게 하고 뭐 참 진리를 가르친다 뭐 한다 하지만 똑같잖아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따라다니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게 하는데 방해하려는 하는 고도의 목적을 숨기고 립 서비스 하는 거예요. 참되고 외모로 사람 참 차별하지 않고 당신 멋진 분입니다. 사실 립 서비스 조심해야 돼요. 잘 이거 계속 하는 사람 그 사람 믿고 있다 그러면 나중에 꼭 어려움을 당해요. 이게 목회의 오랜 경험을 통해서 배운 진리예요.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이게 오랜 시간 동안 온 하나의 경험이고 경륜이에요. 자, 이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면 기가 막힌 말씀을 해요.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데나리온, one 데나리온 여러 차례 설명했지만은 1데나리온은 당시에 로마의 사람들이 하루 일당이에요. 노가다 일당해서 버는 금액 정도가 one 데나리온이에요. 데나리온 하나를 가지고 와서 내게 보이라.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하시니 가져와서 이제 보여줄 거 아니에요. 일당 한 요즘 뭐 한 노가다 일당 하면 한 15만 원? 많이 받는 데는 20만 원도 받더라고요. 숙련공은 30만 원 받더라고. 그 30만 원 받는다 갑자기 나도 거기 가볼까 그런 생각이. 15만 원은 평균이잖아요. 그렇잖아요? 15만 원은. 근데 one 데나리온을 가져왔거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면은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오늘 제일 핵심이 뭐냐면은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 당시에 동전은 두 개였어요. 하나는 가이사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one 데나리온. 이 로마가 세계를 제패했을 때 사용하는 화폐예요. 오늘 얘기하면 달러로 할까요? 예. 거기에 뭐라고 써놨냐면 가이사 황제의 얼굴 밑에 글이 쓰여 있습니다. 황제는 신이다.
오늘 이것만 해도 은혜 받은 거예요. 황제는 신이다 이렇게 써놨다고. 그 한 데나리온에는 로마가 세계를 제패할 때 쓴 화폐에 황제는 신이다 이렇게 이 화상 얼굴하고, 근데 한쪽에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표시 하나가 뭐냐면 완 데나리온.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으면 죽었지 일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가이사 황제가 신이라는 돈은 자기들이 그걸 사용하거나 할 때는 그걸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죽어도 사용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두 개의 동전이 돌아다닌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하나는 가이사 황제의 얼굴에다가 가이사는 신이다 하고, 이거는 죽어도 사용 안 한다니까요. 죽으면 죽었지. 그러니까 한쪽에 아무것도 없는 그냥 완 데나리온 그냥 이제 있는 걸 있는데, 얘들이 가져온 것은 가이사는 신이다라는 동전을 내미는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보세요. 당시에 이제 로마의 상황을, 이스라엘 유대의 상황을 보면은 AD 70년에 로마 장군 디도가 로마에서 유대를 점령할 때 유대인들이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게 성전 아니에요. 예? 성전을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데 디도가 말을 타고 성전에 들어오는 겁니다. 다 부숴버린 거죠. 얼마나 기절초풍했겠어요. 벌벌 떨면서. 어정도 가끔 이제 기도시키면 교회를 하나님 이 성전 뭐 그런데 그거는 구약적 개념이지 전혀 안 맞는 이야기예요. 예배 드리는 건물은 예배당이에요. 교회가. 한번 따라 할까요? 그럼 또 어린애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건물은 예배당이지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은 AD 70년에 디도가 말을 타고, 예? 성전 점령하러 들어왔을 때 끝난 거예요. 지금도 성전 하면은 여러분 완전히 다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방인 뜰도 있어야 되고요. 성소가 있어야 되고 지성소 있어야 되고. 그거는 구약적인 개념이에요. 신약에 예수님이 오셔서요, 너희가 성전이라는 거예요. 우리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있는 것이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적 개념이 완전히 구약적 개념에서 신약적 개념으로 넘어오는 AD 70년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슴에 막 한이 맺힌 거예요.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그냥 둘 수 없다 해서 66년에 AD BC 66년 BC 이제 이 섞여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있는데, 이때 문제가 생기는 거는 반란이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반란 진압 과정에서 잔인한 일들도 일어나고 뭐 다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66년에 반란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완전히 로마 속국이 되는 게 BC 63년입니다. 이때부터 로마가 본격적으로 아까 말씀 세금 정책과 이제 군사 동원하는 안보 정책을 두 가지를 완전히 속국으로 만들어요. 이때 세금을 내는데 남자는 14세부터 세금을 내요. 이걸 인두세라 그래요. 여자는 몇 세부터 세금 내느냐면 12세부터. 이게 왜 이래 공평하지 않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여자가 조숙하기 때문에 빨리 크니까 지금이나 그때나. 그래서 12세, 14세에서부터 몇 세까지 세금 내야 되느냐? 65세까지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세금 내는 게 직접세와 간접세 있잖아요. 그때도 똑같아요. 그래서 해 아래 새 것은 없는 것 같아요. 돈 뺏어갈 놈들은 언제나 주야로 묵상해가 돈 뺏어가고. 그래서 또 돈 내야 될 사람은 주야로 묵상해가 돈 적게 내려고 지금 그러잖아요. 세금 문제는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왜요? 했더니 자기 뭐 지금 종합소득세가 너무 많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것 좀 기도해 주세요. 속으로 가만히 생각해요. 종합소득세 낼 형편 되면 얼마나 좋은데. 그렇잖아요. 종합소득세 낼 형편 되면 감사해야지. 근데 이거 주여 이걸 기도해 줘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여러분, 이 지금 기가 막힌 대답을 하시는데, 가이사의 것은 황제라고 하는 세상에 있는 것은 세상으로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이렇게 정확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이건 바꾸어 이야기하면요, 세상 것은 세상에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는 이 메시지에는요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세상 건 아무것도 아니야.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에서 세상에 정해놓은 너희한테 그냥 주는 거지 다 하나님의 것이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경제에 시달리고 삶에 시달리고 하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것은 구별해야 돼요.
시간도 하나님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구별해야 되고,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 있기 때문에 구별해야 되는데 다 유한한 인생을 사는 우리에게 맡겨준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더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네. 8월 26일부터 27일 지금 꿈을 주는 목회자 세미나 지금 원래 19년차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요. 아, 목사님, 원래 이렇게 제가 참석을, 저는 도저히 일정이 노예 일정하고 바빠가 못 하시는데 내년에도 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내가 올해도 잘 모르겠는데 내년까지 무슨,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겨우 지금 하는데 내년이 어떻게, 내년은 내년의 것이지 아닌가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전 늘 기도해요. 하나님 주시는 것만큼 한다. 아멘. 선교도 하나님의 역사도 주시는 것만큼만 한다. 더 이상 할 수 없는데. 근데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원래 19년째인데 하나님이 다 때에 맞춰서 하시더라. 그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바쁜 일정들을, 은퇴 후에도 바쁜 일정들을 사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요. 아, 목사님 너무너무 좋으시겠다고 그러시는데요. 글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아는 건요. 은퇴 무렵에 코로나가 3년 동안 기승을 부려서 시간이 그런 대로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기도했는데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은퇴 후에 70 정년을 해서 은퇴 후에는 야, 자연인을 한번 해보러 가야겠다. 이제 아무한테도 간섭받지 않는 자연인을 하러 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기도하는데 <coughs> 자연인 하러 가는 것이 아니고 너는 내 일을 계속해라는 주의 음성을 코로나로 죽느니 사느니 하면서 음압병실에서 사투를 벌리던 마지막 날에 네가 나가서 해라. 아니 하나님, 은퇴하는데 이제 말도 안 되는데 그게 가능합니까? 대답이 없어요. 그 다음에 다시 들었어요. 네가 나가서, 너가 나가서 해라.
그래서 두말 없이 순종하는 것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인데 그렇구나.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목회자는, 하나님이 선택한 목사는 직업이 아니야. 네가 직장 생활을 70 정년을 한 게 아니야. 너는 나의 종이고 내 일을 하게끔 내가 선택한 것이니까 내 일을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오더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선교 사무실을 열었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예배드리며 한국교회를 살리는 운동과 세계 선교에 작은 힘이나마 보태어 일을 하려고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거대 최고의 장자교단인 합동교단에 정년이 시작된 건 70 정년이 시작된 건 1992년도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제가 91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으니까요. 92년도면 제가 목사 안수 받자 그 다음에 총회가 70 정년제를 발표했습니다. 목회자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후배들을 위해서 길을 열어야 되는 것이다. 첫 번째가. 두 번째는 인간의 수명이 70명 거의 이제 나이도 많이 찼기 때문에 70 정년이 맞다 해서 시행을 결정합니다. 저는 70 정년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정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직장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다른 일로도 능히 감당할 수 있다. 그리고 성경을 다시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코로나로 죽니 사니 하고 살아나오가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는데 보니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경륜과 안목이 대단히 중요하구나. 모세가 보세요. 80세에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지도자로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75세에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역사가 나타났어요. 여호수아 갈렙은 85세였다는 거예요. 당시의 성경 기록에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지금 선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확실하면 하나님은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하신다. 근데 문제는 지금 나이가 문제가 아니고 젊은데도 이미 소명이 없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열정도 없고 하나님 앞에 죽으면 죽겠다는 것도 없고 신앙에 확고한 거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늘 가장 정확하게 정리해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는데 가이사의 것은 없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의 것에서 가이사의 것을 작게 이 세상 거 필요한 것이니까 바치라는 거예요. 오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의 삶을 주신 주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헌신하고 끝까지 영광이 되는 지혜와 경륜과 안목과 경험은 세상 것과 바꿀 수 없어요. 난 그래서 선교사들도 시니어 선교사들을 굉장히 귀하게 봐요. 이제 그 가면 파송해 보니까 선교사 가가지고 언제 의학 배우고 애기 키우고 아니에요. 진짜 선교사도 애들 대학 다 보내놓고 난 뒤부터 그때부터 선교하는 거예요. 내 말이 틀렸나요? 두 개는 못하는 거 아니에요. 목회자도 온갖 고난, 역경, 뭐 시달림 다 맷집이 커지고 난 뒤에 그때부터 이제 보는 안목이 커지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이제 무거운 교회의 십자가를 보고 딱 보니까 이제 한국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아, 이제 세계 선교에 이걸 더 어떻게 잘할 수 있구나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력만 따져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가이사의 것도 없고 하나님의 것도 줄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닙니다고 푸념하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너가 뜨거운 가슴과 복음의 열정과 그 지혜와 혜안과 경험이 하나님의 것에서 나오는 것이다. 저 여러분 강건해서 앞으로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나이에 제한되지 않는 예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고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